KCC가 하이엔드 창호 클렌체를 앞세워 프리미엄 창호 전시장 더 클렌체 갤러리를 서울 서초동 본사에 열었습니다. 십칠 일 KCC에 따르면 오픈 행사에는 클렌체 모델인 배우 김희선 씨와 KCC 정재훈 사장, 건설사 임직원 및 조합 관계자, KCC 창호 대리점 대표, KCC 프로슈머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더 클렌체 갤러리는 창호의 고급스러움과 기능성을 극대화한 공간 구현을 통해 최신 인테리어 트렌드와 첨단 기술력을 선보이는 한편 창호의 중요한 기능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신개념 전시장입니다. 여기에 최상위 품질의 클렌체 라인업이 현대적인 디자인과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 요소와 어우러져 주거의 품격을 높이고 차별화된 하이엔드 공간을 제안합니다. 아울러 창호 및 인테리어 전문가들이 상주하며 전시장 투어, 맞춤형 상담과 컨설팅을 통해 고객이 자신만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수 있도록 최적의 공간을 제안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